반갑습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주님의 백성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4년 9월 17일 화요일, 오늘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8장 16절에서 29절까지입니다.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5년에 여호사밧이 아직도 유다의 왕일 때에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다스리기 시작하였다. 그는 32살에 왕이 되어 8해 동안 예루살렘에서 다스렸다. 그는 아합의 딸을 아내로 맞아들였기 때문에 아합 가문이 한 대로 이스라엘 왕들이 간 길을 갔다. 이와 같이 하여 그는 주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자기의 종 다윗을 생각하셔서 유다를 멸망시키려고는 하지 않으셨다. 주님께서는 이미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서 왕조의 등불이 영원히 꺼지지 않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이다. 여호람이 다스린 시대에 에돔이 유다의 통치에 반기를 들고 자기들의 왕을 따로 세웠다. 그래서 여호람은 모든 병거를 출동시켜 사일로 건너갔다가 그만 에돔 군대에게 포위를 당하고 말았다. 그러나 여호람은 병거 대장들과 함께 밤에 에돔 군대의 포위망을 뚫고 빠져나왔다. 군인들은 모두 흩어져 각자의 집으로 갔다. 이와 같이 에돔은 유다에 반역하여 그 지배를 벗어나 오늘날까지 이르렀고, 그때의 립나 역시 반역을 일으켰다. 요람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요람이 죽어 그의 조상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었다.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이스라엘의 아합 왕의 아들 요람 제12년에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유다 왕이 되었다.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의 나이는 22살이었고 그는 한 해 동안 예루살렘에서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아달랴는 이스라엘 오므리 왕의 딸이었다. 그는 아합 가문의 사위였으므로 아합 가문의 길을 걸었으며 아합 가문처럼 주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다. 그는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시리아 왕 하사엘과 싸우려고 길르앗의 라못으로 갔다. 그 싸움에서 시리아 군대가 요람을 쳐서 부상을 입혔다. 요람 왕이 시리아 왕 하사엘과 싸우다가 라마에서 시리아 사람들에게 입은 상처를 치료하려고 이스라엘로 돌아갔다. 그때에 아합의 아들 요람이 병이 들었으므로 여호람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시야 왕이 문병을 하려고 이스라엘로 내려갔다. 아멘. 먼저 오늘은 추석 당일입니다. 부디 한가위에 꽉 찬 보름달만큼 충만한 하나님의 사랑이 사랑하는 주님의 권속들, 우리 세우는교회 식구들, 그리고 모든 가족들 가운데 가득 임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감사가 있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모든 식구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온갖 좋은 것들을, 무엇보다 생명을, 구원의 기쁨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할 줄 아는 한가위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요, 여러 상황이 여의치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 믿고 있잖아요. 우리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은혜를 말입니다. 무엇보다 우리에게 이제 자신의 생명까지 주신 주님이시잖아요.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의지하여 절망 중 희망을 꿈꾸고요, 믿음으로 다시금 일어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희망을요, 우리 마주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특별히 우리 식구들에게 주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무엇보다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것이 우리의 능력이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솔직히 감사할 거리가 있을 때에 감사하는 것은요, 믿음 없어도 돼요. 믿음 없는 자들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을 때, 여전히 막막할 때 절망 중에 감사하는 것은 믿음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했죠. 아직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함께 하시며 이 모든 것들을 준비하시고 회복을 명하고 계심을 믿으면서 그 믿음 가지고 나아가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사랑하는 식구들에게 전하자라는 거죠. 그럴 때에 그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에 대한 기대와 나눔이 있는 한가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유다왕 여호람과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요, 그 두 사람, 여호람과 아하시야, 그 두 부자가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워요. 이런 것들은 서로 닮지 않아도 되는데요, 부전자전입니다. 좋지 않은 모습으로 부전자전이에요. 그러면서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이제 악한 일을 걸어갔던 것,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선하지 않았고 그래서 여러 비참함과 어려움을 겪었던 것은 다름 아닌 아합 때문이라고 해요. 아합과 연결된 고리, 바로 그 때문이라는 거죠. 18절에서 아버지 여호람은 아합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아들 아하시야 역시 27절의 기록처럼 아합 가문의 사위였다라고 진술하고 있어요. 결국 둘 다 아합 왕, 다시 말해서 성경의 역사상 가장 악한 왕 중에 하나인 아합 왕과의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아합의 죄악을 따라 행했다라는 것이고요. 그것이 하나님 앞에 선하지 않았으며 그래서 심판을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의미일 것입니다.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금묵자흑이라고 하는 말. 까마귀 노는 곳에 어때요? 백로야 가지 말라고 하는 말. 결국요, 사람은 영향을 받기 마련입니다. 주변 사람의 영향을 받아요. 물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경우는 드물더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만나는 사람을요, 제어할 필요가 있어요. 사람을 차별하면 안 되지만 그럼에도 아무나 사귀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SNS, 여러 이제 플랫폼들을 이제 살펴보면요, 참 위험해 보이더라는 것입니다. 분명 본인이 이제 신앙인, 교회에 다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언행을 보면 의문이 들어요. 과연 신앙이 있는 사람인지 말입니다. 아울러 아무하고나 무분별하게 만남을 갖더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괜한 오지랖일 수 있고 제가 이제 잘못 판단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상당히 위험해 보였습니다. 여러분, 부디요 분별력을 가지고요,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야만 연약한 우리를 지킬 수 있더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의미에서 성경은 특별히 혼인관계에 대해서 각별하게 유의할 것도 말씀하고 있죠. 왜요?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많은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여호람도 그렇고 아하시야도 결국 혼인관계 때문에 혼인으로 맺어진 가장 가까운 사람들의 영향으로 인해서 넘어졌다라고 하는 것들을 염두에 두시고요. 여러분, 만나는 사람들에 대해서, 관계에 대해서 더욱더 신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사람은 구원을 받아야 마땅하고요, 구원의 손길을 내미는 것이 당연한 것이겠지만 우리 이제 신앙까지 잃어버리고 우리 이제 거룩함을 훼손할 정도까지 무분별한 사귐을 맺는 것은 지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자신을 지키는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한편 이제 오늘 본문에서 주목하고 싶은 것은 이 말씀입니다. 아마 앞으로도 이와 같은 표현을 자주 목격하실 것인데요. 19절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자기의 종 다윗을 생각하셔서 유다를 멸망시키려고는 하지 않으셨다. 주님께서는 이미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서 왕조의 등불이 영원히 꺼지지 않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이다. 비록 죄악 가운데 행하였지만 그럼에도 아예 유다를 멸망시키지는 않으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 그리고 이제 그 이유로서 다윗과의 약속 때문이라고 명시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요, 우리는 분명하게 알고 있죠. 결국 그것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 사역 때문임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요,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나 신실하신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요, 우리의 구원이라는 점이 너무나 감사한 것이고 이게 바로 은혜인 거죠. 여러분, 그 은혜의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그 하나님을 기억한다면 과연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 진지하게 묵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는 결국 연합이죠. 주님과 연합하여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 되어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의 거룩을 드러내는 것이 우리의 본분인 거죠. 아울러 그리스도 안에서의 연합을 이루어야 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그래야만 여러분 우리 자신을요, 우리 거룩을요 지킬 수가 있어요. 우리가 우리 공동체를 거룩하게 그리고 이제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 안에서의 아름다운 영적 연합을 위해서 힘써야 하는 까닭입니다.
우리 세우는교회 공동체를 소중히 여기고요, 또 지키고요, 더욱더 하나 되기 위해서 나아가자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거룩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거룩한 연합을 힘쓸 줄 아는 저와 여러분들, 그리하여 믿음의 승리를 이루고 하나님 나라를 이뤄나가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 하나님 나라 공동체, 우리 세우는교회 모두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로서 그리스도를 힘입어 거룩 A의 몸부림이 있는 거룩한 백성 되게 하옵소서. 치열한 영적 전쟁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세우는교회 공동체와 강한 영적 연합을 이루게 하시며 영적으로 무장하여 모든 죄악과 싸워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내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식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복음 안에 있는 소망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시며 모든 상황 중 기쁨과 감사로 나아갈 줄 아는 믿음을 하나님 저희 모든 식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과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잠시 기도합니다.